막히다.
이번 영상은 목선반으로 알루미늄을 가공하여
전동대패 180 13 가나 막히다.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촬영용 모노포드, 맨프로토 모노포드를 튜닝을 하는 중입니다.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180 전동대패 180 14 전동대패 180 14
목선반에 먼저 부재를 물리도록 선반 척에 현재 가공물에 맞는 척을 4개를 조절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목선반 칼은 초경 비트라서 알루미늄 가공에 별다른 무리는 없습니다. 이렇게 가공해서 치수를 맞추고 모노포드 하단에 파이프 내경에 맞추고 탭을 내기 위해서 홀 가공을 했습니다.
막히다. 전동대패 180 10 전동대패 180 13 전동대패 180 14 전동대패 180 14 전동대패 180 13 전동대패 180 14 3 가나 가나다 막히다.
하단부 플랜지 부분인데요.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산발이 스탠드에 같이 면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플랜지 치수를 50파이 정도 해봤습니다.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자, 조립을 해보고 다시 뒤집어서 이제는 산발이 스탠드와 만나는 면을 형성을 했습니다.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전동대패 180 13 가나 가나다 막히다.
자, 이번엔 작업 중에 세워보고 또 조립도 해보고 이제 완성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전동대패 180 13 전동대패 180 13 전동대패 180 13 전동대패 180 13.
주문해 놓은 산발이 스탠드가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요. 규격은 8분의 3인치로 나사를 제작을 했기 때문에 호환이 잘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단부 파이프 내부도 탭을 내서 고정을 시키고 지금 보이는 바와 같이 세워봤습니다.